쟨 누구야?
정우.
응?
정우 형.
음. 아, 필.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아, 이 새끼 빨리 끝나고 밥 먹고 싶다, 이 새끼들. 다 안 먹었어. 세 개 시켰거든.
기분이 다 순한다. 아, 개 많아.
미안, 어깨가 넓어서. 야, 우리 팀 방 안에서 총알 안 쏘는데, 우리 팀? 형, 얘 방, 방. 방 앞이야, 방. 왼쪽, 왼쪽 붙어있을걸?
아니야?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아, 이 새끼 동양층이야?
생각지도 못한 동양충이었네.
<laughs>
<laughs> 라플 오십 퍼센트 하면서.
그래. 소 씌웠냐, 방금? 뚜깐복. 예, 예, 예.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아, 근데 너 한복 캐릭터 뭐냐, 너? 아, 이 새끼. 아, 한복, 아. 나한테 그 한복을 미스 돌리겠다.
와,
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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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놔, 내놔. 어딨어? 뭐야? 방 둘인데? 나 피따길이거든? 와, 퍼센테이지리네, 씨발.
아, 진짜, 씨발, 영민 새끼 좀.
와, 나 왜 죽냐? 방.
일 번, 야, 정면 있다.
야, 이 새끼는 클, 형, 얘 가벼 오고 나서부터 왜 이렇게 잘하냐?
아, 알바 아니야, 씨발. 지금 내가 키를 별로 못 먹는 거야, 화가 나.
야, 있었다.
왜 쪼는 거야?
인정. 너 남자 아니야? 십 세야? 새끼.
원래 서든은 자신감이야, 진짜로.
인정, 씨발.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아, 봐봐. 자신감.
봐봐, 저 새끼 봐, 씨발. 서 박는 거 봐.
자신감, 씨발. 야, 밀렸어, 너. 야, 쟤 나갔다. 쟤 짜고는 나가 있는 거 아니야? 짜고는 나가 있는 거 아니야? 야, 쟤 포기냐? 아유, 씨발.
미션 실패.
너 나가, 이 새끼야.
레드팀 승리.
아, 이 새끼 자신감 존나 밀렸네. 방금도 씨발 점프 누르고 있었네. 나 때는 상상도 못했어, 저런 센스.
이거 안 찍고. 방 두 대? 와우. 난 왜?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야, 야, 경태야, 봐봐. 니 여기 있고, 내가 여기 있잖아. 누가 먼저 보이겠냐?
아니, 형, 내가 오른쪽 클리어 시켰었는데, 왜 쟤는 빠질 생각 일도 안 할까?
아니야, 근데 오른쪽 벽에 붙는 시간이 더 빨리 와, 더 일자, 일러.
와, 실가, 아, 개새끼들, 진짜.
아, 어딘지 대충 알 것 같아. 얘 이 번 같은데?
방, 방, 방에 봐. 와, 방, 방, 방,
방 누구야?
개과래.
방 누구냐고.
지호야, 제발, 씨발, 좀, 브리핑 똑바로 하라고. 형, 미안, 내가, 내가 관리를 잘못했다. 야, 자신감, 자신, 자신감, 자신감. 자신,
지호 정속을 아니냐?
승이야, 승이야, 저거, 야, 쌩 지르지, 당연히. 쌩 지르지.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어우, 흉측해라.
부스팅이었어? 스나피치스. 너 그거 딸 수 있는 거지, 경태야? 내가 딸게.
아, 방 왼쪽, 방 왼쪽.
아, 저런 족박은 무빙은 어디서 배운 거야, 씨발.
미션 실패.
아, 짜증나네. 처리하고 올게요. 형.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참 이별겠죠. 뭐야, 못생긴 새끼. 야, 야, 실감만 재봐. 아, 뭐 형이야?
직구. 와, 딱 빼꼼만 째고 있어, 미친.
너 안 올라가냐? 야, 야, 야. 나이스, 야, 폭 좋았다, 이거. 라인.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형, 아, 어, 어, 아까 우리? 아, 오케이, 반가워. 형, 왜 칼 들고 있어? 아. 나 반샷? 빠졌다. 뒤치. 뒤치? 방. 방. 에, 병신 새끼. 족같지, 이 새끼야. 족같지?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존나 멘탈 나갔다, 저거. 야, 야, 개구, 이 씹새끼! 와, 진짜 역대급 씨발 식스센스급 반전이다, 이거. 와. 와, 진짜 이 새끼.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와. 야, 개구 뭐냐고. 직구. 와, 스나 두 대? 스나 피 사십이. 형, 스나 피 사십 중킬. 오.
아니, 야, 폭 안 보이냐? 이 새끼 상자에 올라가 있구만.
새끼, 씨발. 이 새끼, 어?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형, 이 새끼 기초가 안 되는데요?
야, 근데 씨, 진짜 상자에 올라가 있었는데 왜 못 본 거야?
형, 얘 상자 안 올라갔었어. 형 죽고 나서 올라간 거야, 이거. 아, 방 설정하고 올게. 아, 직구, 씨발, 건방지네. 아. 아, 방어 피 삼십. 형, 방어 피 삼십. 그거 말고, 아이고. 야, 필도, 필도. 야, 정면 나오고 필. 정면 나오는 거 피랑 방. 야, 권총인데 굳이 정면 왜? 왔다, 왔다? 아, 이 새끼나 오영양이나 권총, 씨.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이제 슬슬 따야 되는데. 아, 알았어, 알았어. 내가 상대로 줄게. 야, 올려봐. 아, 씨, 짜증나게. 없어. 반샷, 반샷. 소윤 반샷? 소연인가 저거 반샷?
개고포. 아, 진짜 짜증. 중길. 중길. 나이스. 야, 피따길, 피따길. 피십오.
미션 성공. 레드팀
얼음, 위스키. 슬로우 젠.
일라 따야 되네.
어. 나, 나, 오빵 나오는 것 같아, 오빠. 따로.
저기 왜 졌다고 있지?
너, 저, 너. 정면, 정면. 야, 너.
좋은 인생이었다, 씨발. 스나주라. 너 그거 없잖아.
야, 정면 째줘, 정면 째줘.
몰라, 씨발.
정면 째줘.
째곤 했는데, 김태야.
아, 다운.
안 죽어, 아, 죽었네, 씨발.
아, 항복 뭐냐고. 항복은 남자의 자존심이 있는 거지. 인지?